아, 그리고 소개해 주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 동네 사세요?
네네. 구기동초 바로 뒤에 살아요.
어떻게 그 유튜브 하는 건 괜찮아요?
저도 시작한 지 그렇게 막 오래되지 않았는데요.
오래되진 않았구나.
네네네.
예.
하고 있어요.
가르쳐줘 봐요. 한번 봐야지.
네네네.
그게 보통 요즘 개 기르는 거 그런 거 동물 기르는 거 그게 좀 인기 많나 보더라.
아, 맞아요. 네, 고양이나 그런 거.
응, 응, 응. 아우, 우리는 막 못 길러가지고 기르는 건 좀 힘들어가지고 그것도 막 신경 굉장히 써야 되고 그런 거더라고. 개인가 고양인가 그거 해가지고 막 조회수 많아가지고 막.
음,
그래요?
붕어빵?
그러니까 뭘로? 팥으로 슈크로.
뭐가 있어요? 아, 밥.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다른 데하고 조금 제가 다르긴 하거든요.
어, 음,
왜냐면 다른 데는 그냥
네.
근데 저는 왜 이렇게 하냐면 애들이 이거 부시래기를 너무 좋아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저걸 만들어 놔요. 만들어 놨다 애들 줘요.
음, 음.
그것 때문에 다른 이런 데 막 넓게 나오는 거예요. 뭐 실력도 없지 뭐. <laughs> 아직은 실력도 없는데 어쨌든 그 부시래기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좋아하더라고 애들이.
그러면 뭘로 더 드려요? 팥을 줘요? 슈크림 어떻게?
어,
그래서 이게 갑니다. 예. 네, 좀 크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러면 이제 요걸 잘라놔서 애들 오면 줘야지.
아.
<laughs> 애들 좋아해. 됐어요?